윤석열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는 유사시 일본의 자위대 한반도 유입을 들먹이기에 이르렀다. 나라의 광복을 위해 피를 흘린 선열들에게 도저히 얼굴을 들 수 없게 하는 사태가 벌어진 것이다. 이는 우리 국민 감정에 반하는 것은 물론이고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한국과 일본은 군사동맹을 맺고 있지 않다는 것이다. 외교적으로 안보협력 관계일 뿐이다. 대통령 후보식이나 하면서 제대로 구분하지 못한다니 탄식이 나올 뿐이다. 나토가 왜 러시아로부터 침공당한 우크라이나에 개입하지 못하는가? 우크라이나가 나토 소속국이 아니기 때문이다.
아, 저기 앞에 그 현수막 걸려있는 거 바닥에 우리가 저희 춤출 때 이 공간이 필요한 게 있으니까 전달이 되는지 확인 좀 부탁드릴게요.
나토가 개입할 명분이 없다는 뜻이다. 전쟁 나면 상황 가서 아무 나라나 막 들어와도 되는 게 아니란 뜻이다.
네.
이는 국제관계의 기본도 모르는 윤석열의 무지의 소치로밖에 볼 수 없다. 또 하나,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사태에 대해 이십일 세기 첨단 시대에 남의 나라 침공이라는 재래식 전쟁이 일어났다고 어이없어하는 사람도 있다. 어이없지만 현실임을 직시해야 한다. 마치 평화가 오래전부터 있었고 앞으로도 영원하리라 무의식적으로 믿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 평화는 깨질 수도 있다는 것을 자각해야 한다.
그냥, 그냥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저기 오늘 공연 오시는 분들 외장 차량으로 외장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임진왜란 어, 전위평화, 일제강점기의 전위평화, 그득한 평화 속에 속절없이 당한 역사가 있다.
오늘 공연 오신 분들 무대 차량으로 외장을 좀 빨리 갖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한반도는 평화 상태가 아니라 휴전 상태라는 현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 어, 평화를 추구하되 평화롭지 않은 현실을 직시하고 자주자강 대미 민족 어, 단결을 도모하되 창발적 미래를 꿈꾸는 힘은 바로 이십일 세기 우리가 지녀야 할 덕목이다. 이 힘은 삼일혁명과 의열정신으로부터 나온다는 확고한 신념으로 천하의 정의를 살을 맹렬히 실행하자. 자유와 평화는 우리와 우리의 힘과 피로 쟁취되는 것이지 결코 남의 힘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다. 예, 의열단장 조구현 단장이 이렇게 오늘 예, 삼일절을 맞이해서 글을 써가지고 왔습니다.
어, 네, 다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만장이 오른, 오른쪽에 보이게 됐거든요. 우리 선생님들 여기 만장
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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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포 여러분, 형제 여러분, 이렇게 만나니 반갑습니다.
초심 백은종, 그 투쟁의 기록 개벽이 출간되었습니다. 개벽은 이명박이 대통령으로 당선된 직후부터 시작되어 구속되기까지의 여정을 기록한 안티 이명박 투쟁의 역사입니다. 노무현 대통령 분향소를 침탈한 천인공노할 사건과 독도 소송을 함께한 이재명의 이야기, 그리고 이명박 독도 발언의 진실이 담겨 있습니다. 이재명을 저격한 김부선의 실체가 궁금하십니까? 윤석열 검찰이 백은종을 사찰한 이유가 궁금하십니까? 개벽에 모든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시민운동가 백은종과 서울의 소리에 힘을 보태주십시오. 여러분의 지지와 성원을 기다립니다. 감사합니다.